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급등 가치주를 발굴하는 인공지능 글로벌 시스템 트레이드 선구주자 AG시스템 스타입니다.
시황을 접목한 추세 매매 달인 해왕스타입니다.
네. 아, 네. AG시스템님이 지난주, 아, 이거 이번 주 건데. <laughs> 이번 주, 아, 네, 동일한, 거의 비슷하죠?
지난주랑 동일하네요. 네, 네네.
최근에 흐름 비슷하니까. 네, 이번 주 건데, 이제 crude oil하고 미국채 10년물 얘기해 주셨고, 해왕님은 나스닥 계속 들고 계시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화면 내용 봤고요. 그러면 일단 지난주 해선물 핫딜로 꼽아주신 게 나스닥이란 말이죠.
네네.
주구장창 나스닥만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실제로 지난주에 이번 주 핫딜로 꼽아주신 나스닥이 실제로 상방을 탔어요. 예, 그것도 지금 나스닥이 가장 핫하거든요. 아, 이걸 어떻게 잘 잡아주셨는데, 아, 이 부분 지금 상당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시간 함께 있던 분들은 아마 해피할 거예요. 아마 그대로 매매를 하셨더라면. 근데 하지만 그대로 매매를 못했을 가능성이 <laughs> 상당히 높죠. 예, 그래서 해왕스타님이 이번 주, 지난주 해외 투자 상품 핫딜 나스닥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계속 보고 계시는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떻게 이거를 찾아내셨는지 그 부분까지 좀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저는 이제 좀 큰 틀을 많이 봤어요. 뭐 이런 틀까지 안 보시는 분들은 계시지만은 개인적으로 조금 언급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이 미국 증시가요, 버블이에요. 이거 버블.
근데 버블을 즐겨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버블을 죽이기가 언제가 시작되냐가 관건이겠죠.
네. 네.
예, 과연 이게 언제부터 매도세로 과연 내려갈 것인가 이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자체가 왜 버블이냐 판단하냐면은 역대 이제 역사를 좀 살펴보면은 이제 김보님이랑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부분인데, 10년물이랑 2년물 채권의 스프레드 격차 있죠. 이게 제로 영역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버블이 절대 꺼지지 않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로 영역에서 다시 한번 치고 들어올 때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주식시장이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부터 제대로 무너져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거 상태가 앞으로 랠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열린다는 거예요. 작년에는 이슈가 크게 없다시피 어닝 시즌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방으로 갔었지만은 올해는 무역전쟁이라는 관건이 있기 때문에 진폭 자체가 그냥 남다를 뿐이에요. 근데 랠리 자체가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거는 거품 자체가 아직까지도 진행형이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치고 갈 것이다. 이거를 예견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나스닥 증시가 많이 올라갔는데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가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는 고가갱신이 일단 무난하게 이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올라오는 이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정도는 뭐, 예, 그냥 벗어 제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네.
예.
그럼 오늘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조정에 대한 탄력을 조정장이 한번 열릴 가능성이 커요. 조정은 하나의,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찬스예요, 여러분들.
잠깐 쉬어가는 구간.
그죠, 그죠.
예.
그러면 다시 한번 매수를 볼 수 있는 구간 자체가 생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742 자리, 이 자리 좀 포커스를 맞추어 보는 게 굉장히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아직 이제 미장이 개장 전인데 이 자리가 가장 핫할 거예요. 여기서 굉장히 많이 싸울 것이다, 오늘.
네. 자리 한번 다시 한 번만 멘트 해주시겠어요?
742.00, 예, span 하단입니다.
742.00, 742.00 꼭, 예.
60분봉에서 span 하단인데, 원래 추세라는 것 자체가 보시면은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제가 좀 강의를 많이 하는데, 그 기준선 맞고 그 다음에 또 추세 한번 탄력 받으려면 여기 span 하단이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7422.00 자리가 맞고 다시 한번 고가 갱신할 수 있을 만한 자리다, 이렇게 좀 판단하는 입장이고, 근데 중요한 것 자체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아, 네.
이게 이탈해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그럼 더 이상 매수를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이탈하면 742.00 자리가 이탈하면 있죠.
네네.
예.
이 자리가 이탈을 해버리면은 더 이상 이제 매수 관점을 더 이상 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럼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야겠죠. 굳이 무리하게 버티고 이럴 필요성은 없습니다. 하지만 고가 갱신 자체가 무난하게 이루어질 걸로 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를 오늘 좀 추천드리고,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다면은 그 뒤에서 이제 매수세를 추격으로 좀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난주에 사실 나스닥이 살짝 꺾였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꺾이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시청하신 분들이 아니 나는 국내 주식하는데 나스닥 얘기만 <laughs> 죽어라고 나스닥 이거 어떻게 투자하는 거야 하는 분들 해선물로 투자할 수 있으니까요. 지수를 투자할 수 있습니다. 지수를 투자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염두에 주시고, 우리가 그런 거 똑같아요. 그 ETF 보시면 코덱스, 코스피 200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저는 그 S&P가 <laughs> 더 갔어요. 근데 S&P 더 갔는데 이 S&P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뭐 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비슷한 흐름 괜찮다. 둘 다 괜찮다.
예, 저는 어차피 지금 이슈가 동일하기 때문에 S&P랑 나스닥 자체가 동일하게 봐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이게 작년부터 기조가 이루어져 왔고 이걸 다르게 본다면은 문제가 있는 거겠죠. 예, 이거 자체를 고가 갱신을 추가적으로 계속하는 것 자체 염두에 두고 매수를 동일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수, 미국 증시 지수는 좀 동일하게 약간 보자.
네네.
예, 지금 완전히 디커플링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AG시스템님, 그 지금 우리나라 지수하고 그 다음에 미국 증시하고 뉴욕 증시하고 지금 디커플링 돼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다 찾아보니까 <laughs> 미국 혼자 가더라고요. <laughs> 나머지 다 안 가는데 지금.
네. 네, 미국 혼자 올라가고
예, 미국 혼자.